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오늘 주만나 말씀을 통해 영적 성숙의 길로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는 존재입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것을 통해 마음과 이 가치관이 수시로 바뀝니다. 누구를 만나고 무엇을 보고 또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이 달라져요. 신앙이 없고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가득 찬 사람들과 자주 다니면 나도 모르게 세속적인 사람이 됩니다. 죄를 짓는 환경에 머물러 있으면 그렇지 않을 때보다 죄를 지을 확률이 더 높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죄를 멀리하고 신앙생활을 잘하려면 죄의 유혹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을 최대한 피해야 합니다. 다이어트를 하려면 먹을 것을 잔뜩 냉장고에 넣어놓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비워놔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술을 끊으려면 술자리를 멀리해야겠죠. 그리고 우리는 죄의 유혹받을 수 있는 환경을 멀리할 뿐만 아니라 신앙의 환경에 자꾸 나를 노출시켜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자주 만나야 하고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가까이 해야 합니다. 신앙의 환경으로 나를 둘러싸면 신앙 성숙이 좀 더 수월해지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신앙의 환경을 조성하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영적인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수시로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을 손목에 메고 미간에 붙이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도 말씀을 기록해 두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말씀이 계속 보이도록 하라는 뜻이죠. 다르게 말하면 말씀의 나를 노출시키라는 것입니다. 본문 십팔 절과 십구 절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하나님은 말씀에 계속 노출되는 환경을 만들라고 하셨을 뿐만 아니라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말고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도록 교육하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서 말씀 중심의 삶을 살게 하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얼마나 자주 말씀을 보고 계신가요? 말씀에 얼마나 노출되어 있으신가요? 현 시대는 미디어의 발달로 인해 세상 문화에 노출되는 시간이 이전보다 훨씬 많습니다. 더 많은 유혹과 비교거리들이 우리를 에워싸고 있어요. 우리가 이러한 유혹들을 이겨내려면 최대한 말씀에 우리를 노출시켜야 합니다. 수시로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돼요. 말씀 중심의 삶이 되어야 세상을 거슬러 살아갈 수가 있음을 명심하시고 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정기적으로 영적 동기부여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이 말씀에 순종하면 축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을 것인데, 그리심산에서는 순종에 따른 축복을 선포하고 또 에발산에서는 불순종에 따른 저주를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본문 이십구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그리심산과 에발산은 서로 멀리 떨어져 있는 장소가 아니라 마주보고 있습니다. 세겜의 골짜기라는 곳에 서 있으면 두 산이 모두 한눈에 보여요. 하나님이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는 산에서 각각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순종과 불순종에 따른 결과를 시각적이고 청각적으로 교육하신 것입니다. 마주보는 두 산은 삶과 죽음, 축복과 저주라는 두 가지 길을 시각적으로 상징합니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순종 여부에 따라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될지 눈앞에서 생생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순종의 길에 서야 하는 동기부여를 확실하게 받은 것입니다. 우리 역시 순종의 길에 서 있기 위해서는 날마다 동기부여를 받아야 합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이익과 일시적인 쾌락에 시선을 두지 말고 하늘에 시선을 두어야 합니다. 불순종과 순종의 결과를 늘 믿음의 눈으로 그려야 돼요. 그런데 이것이 혼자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믿음의 공동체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예배의 자리, 말씀 훈련의 자리에 찾아가야 합니다. 정기적으로 영적인 동기부여를 받아서 영적인 경각심을 가져야 돼요. 영적인 동기부여를 받는 자리에 자주 가셔서 늘 깨어있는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복 있는 사람이 되어서 말씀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게 하옵소서. 믿음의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좋은 공동체를 만나게 하셔서 영적인 동기부여를 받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늘 영적인 경각심을 가지고 순종의 길에 서 있으므로 하늘의 복을 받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